어서오세요. <laughs> 자, 손 소독하시고요. 바코드 확인하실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쪽으로 오시면 대회가 있어요. 저희 십칠 회 국제 beauty 아티스트 콘테스트. 저랑 같이, 저랑 같이 사진도 찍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그리고 오시면 응모권을 추첨할 수 있습니다. 응모권을 작성하시고 하트를 받으세요. 자, 그럼 출발! 하트는 자, 하트를 받을게요. 자기가 보는 작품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작품을 골라서 하트를 붙여줍니다. 이렇게 붙이셨나요? 여러분들이 많이 붙이신 하트를 가지고 인기상을 받습니다. 자, 오세요. 자, 이쪽은 헤어 파트입니다. 자, 그리고 헤어 파트입니다. 오세요. <laughs> 가가! 자, 이쪽은 작품이 있습니다. 와우! 이 실물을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 와우! 여러분, 학원에서 만나요. 하트! 뿅! 내 체질티다.